자, 그래서 현대자동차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현대자동차의 첫 번째 제가 준비한 내용은 이제 하반기 채용에 있어서 키워드를 다섯 개를 골라봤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현대자동차의 잡 페어, 두 번째로 인문계를 공개 채용하겠다, 세 번째로는 현대자동차의 수직 계열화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고, 네 번째 제가 강조드리는 현대자동차의 키워드죠. 고급차 전략, 친환경차, 그리고 마지막으로 connected car. 이러한 키워드가 아, 현대자동차 채용에 있어서는 가장 주목할 만하구나 라는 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, 마지막으로는 현대자동차의 알파 엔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걸 보시면은 사실 이걸 어, 먼저 말씀드리기 전에 강, 좀 살짝 말씀드릴게. 어, 지금 이 강의를 촬영하는 날짜가 바로 잡 페어가 열리고 있는 시간이에요.